반갑습니다. 약방 청년입니다. 자, 오늘은 기침이나 가래가 막 들끓어서 고생하신 분들이나 뭐 또 천식 같은 걸로 좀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한약재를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기침이나 가래 뭐 이렇게 기관지 계통에 좋은 한약재라고 찾아서 보면은 정말 종류가 많습니다. 뭐 어디에 좋다는 한약재도 있고, 뭐 어떻게 먹어라 하는 처방도 있고, 또 각자 개개인별로 다르게 처방을 맞추다 보면은 그 가짓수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뭘 먹어야 되지? 뭐가 좋다는 거야? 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많은 처방과 많은 한약재 중에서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재료나 한약재를 가지고 기침 가래에 좋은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언제나처럼 쉽고 재미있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빠르게 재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한약재는 맥문동, 행인, 도라지, 감초입니다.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맥문동, 도라지, 감초의 경우에는 뭐 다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고, 그리고 또 제가 미리 영상으로도 자세하게 다룬 적이 있는 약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맥문동이 뭔지, 도라지는 어디에 좋은 건지, 감초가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찍어놓은 영상을 보시면서 아, 그런 거구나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행인은 아직까지 제가 설명한 적이 없기도 하고 아마 들어보신 분도 있고 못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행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재료들은 뭐 사용하는데 솔직히 아무런 문제가 없긴 한데, 이 행인은 또 먹는데 주의가 필요한 그런 한약재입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게 좋겠죠. 행인은 이 살구의 씨앗을 보고 행인이라고 합니다. 행인이라는 단어를 좀 풀어서 보면은 행은 살구 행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다음에 인은 보통 이제 한의학에서 씨앗이나 열매에는 인이나 자자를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구기자, 오미자, 복분자, 그리고 또 복숭아 씨앗의 일종인 도인, 그리고 살구 씨앗의 일종인 행인, 이런 식으로 한의학에서는 뭐 열매나 씨앗에는 인이나 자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나중에 한약재 보면서 뒷글자가 인이나 뭐 자다, 이거는 열매 혹은 씨앗이구나, 요렇게 아는 척 하시면 됩니다. 행인을 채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우리가 살구를 따게 되면은 살구가 있고 그 안에 저희가 먹는 이제 과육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씨를 싸고 있는 약간 단단한 이런 껍질이 있습니다. 그거를 뭐 망치나 이런 거로 깨면은 나오는 씨앗이 바로 이 살구 씨앗이다 라고 불리는 행인입니다. 행인의 모습을 좀 자세하게 보면은 생긴 게 완전히 딱 그냥 아몬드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갈색 껍질을 까보면 새하얀 속살이 있습니다. 맛을 보게 되면은 맛보기 전에 여기 꼬다리는 이렇게 뾰족한 꼬다리 부분은 뜯고 맛을 보면은 그 딱 고소한 그런 아몬드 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행인의 효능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인의 효능은 한의학 서적에 보면은 물론 좀 어려운 말로 써져 있긴 한데 그걸 풀어서 설명해 보면 기침 가래를 멎게 한다 정도로 요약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이 행인을 가지고 연구했는 걸 보면은 행인의 끝쪽 뾰족한 부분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시안산이라는 성분으로 분해가 되는데, 요 성분이 소량으로 우리 몸속에 들어왔을 경우에는 우리 몸속에 있는 호흡 중추를 안정화시키면서 기침이라든지 이런 호흡기 쪽을 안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실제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씨앗 종류의 한약재가 가지는 효능이기도 하지만 이 행인에도 기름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앗 아래에 있는 기름기 성분 때문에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은 역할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그 항암 효과가 있다라고 가끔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긴 한데, 요거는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은 큰 유의미한 결과는 없다라고 밝혀진 연구들이 많습니다. 물론 뭐 제가 있다 없다를 딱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최근에 나오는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크게 유의미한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행인 부작용은 없을까? 이 부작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야, 그 뭐 살구씨 뭐 나도 몇 번을 까먹었는데 그 아무 문제 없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 이 행인은 사용하는데 많은 주의를 필요하는 그런 한약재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에서 행인 끝쪽에 있는 이 뾰족한 부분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있다고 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시안산이라는 성분은 분해가 되면서 우리 호흡을 중추를 안정화시킨다 라고 했는데, 다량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은 호흡 곤란, 경련 혹은 심장 박동이 막 빨라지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거 진짜 위험한 한약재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한데 이건 정말 많이 먹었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간혹 이 살구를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살구씨 고소하고 맛있다 하셔서 생으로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이 뾰족한 끝부분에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제가 아까 전에 먹었던 것처럼 꼬다리를 뜯거나 아니면 바닥에 눌러가지고 꼬다리를 좀 없애고 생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걱정 안 하셔야 되는 게, 이게 유의미하게 몸에 해로 작용하려고 하면은 생으로 돼 있는 이 행인을 하루에 20개에서 30개 정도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살면서 그렇게까지 이 살구 씨앗을 먹을 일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조금 이따 먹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 거의 대부분 한약재 처방이 그렇겠지만 한약재 처방에 들어가는 행인의 경우에는 뭐 뜨거운 물에 넣고 끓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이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약해지기 때문에 뭐 먹었을 때 크게 걱정해야 될 정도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정량을 지켜서 드신다는 기준 하에서 그러긴 하지만 뭐 끓였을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라고 했지만 이 행인의 경우에는 사용에 주의가 필요한 한약재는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기 전에 전문가와의 상담 후에 사용하시는 것을 가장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행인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끝났으니까 아까 전에 앞에 말씀드렸던 맥문동, 행인, 도라지, 감초를 이용해가지고 기침, 가래, 천식 요런 데 좋은 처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 1.5리터에서 2리터 사이를 기준으로 맥문동 20g, 도라지 20g, 행인 10g, 그리고 감초는 뭐 기호에 따라서 넣어도 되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4쪽에서 5쪽을 추천드립니다. 뭐 좀 더 감초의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추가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들어가는 양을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맥문동 20g은 요 정도 양이 됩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는 한 이 정도 되는 양입니다. 도라지 20g은 이 정도 양입니다. 종이컵에 넣었을 때는 3분의 2 이상 되는 양입니다. 행인 10g은 요 정도 되는 양이고 뭐 개수로 세알렸을 때는 아마 한 20개 정도 되는 그런 양일 겁니다. 그리고 감초는 4쪽에서 뭐 5쪽, 뭐 기호에 따라서는 조금 더 추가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 1.5리터에서 2리터를 먼저 넣어주고 맥문동 20g, 도라지 길경 20g, 행인 10g, 감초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30분간 푹 끓여주시다가 불세기를 은은하게 낮춰서 약 30분에서 40분 정도 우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설명드린 한약재를 이용해가지고 이 기관지에 좋은 차를 직접 만들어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맥문동, 도라지, 뭐 길경, 행인, 감초를 구매하시면 되는데, 뭐 맥문동, 도라지, 감초의 경우에는 국내산도 있고 하지만 행인의 경우에는 국내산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살구가 그렇게 많이 재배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씨앗만 따로 채취해서 판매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간혹 가다가 있긴 한데 뭐 정말 그 농가에서 소량으로 그렇게 비싸게 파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그런 거를 구매하셔도 좋긴 하지만 행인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중국산이나 파키스탄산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유 외국 수입산이어서 좀 걱정되는데 하시는 분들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즘은 수입할 때 뭐 농약이라든지 중금속 검사 이런 것들을 다 마친 상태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행인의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좀 주의사항이 있다 보니까 식품으로 판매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때는 식품용이 아닌 행인을 구매하셔가지고 전문가와의 상담 후에 그 행인을 사용하시든지, 아니면은 그냥 전문가한테 가셔가지고 행인을 처방받아가지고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처방 중에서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든 기관지에 좋은 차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재료 중에서 살구씨라고 불리는 행인에 대해서도 행인이 뭔지, 행인이 어디에 좋은지, 또 주의할 점은 뭔지, 먹는 방법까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한약재 정보를 앞으로도 계속 드릴 거니까 구독해주시면 더욱더 다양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보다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뿅!